키포인트 네 번째는 뭐냐면요. 지금부터는 깔게요. 요거는 되게 까는 겁니다. 빅쇼트. 정말 빅쇼트 보신 분들은 아 뭐야 이거 빅쇼트 아류작이잖아 라고 느껴져요. 정말로 구조 자체가 거의 흡사한, 토시 하나도 안 틀리다 그러면은 말이 안 되겠죠. 왜 그러냐면 이 뭐야 우리는 아이엠에프라는 그 경제 구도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거하고 그 빅쇼트에서 봤었던 리먼 브라더스하고는 다릅니다. 상황 자체가 완전히 달라요. 리먼 브라더스를 말했던 빅쇼트는 그 투자를 망한다는 곳에 그 베팅을 한 그쪽에서 돌아다니면서 사전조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한국은행이 이제 그걸 하기 위해서 움직여요. 그러니까 요거는 좀 다르지만 좀 비슷해요. 거기다가 이 유아인이 연기했던 윤정학, 이 사람이 그 빅쇼트에 나오는 그런 해석 설명들 있잖아요. 그거를 해주기 위한 사람으로 투입이 됐고, 실제로 빅쇼트 역시도 국가가 망한다는 거, 힘들어진다는 데 배팅을 걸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역시도 그 배팅 거는 게 거의 유사합니다. 그래서 전 예고편을 보자마자 뭐지? 빅쇼트인가? 그래서 제가 그 두 번째로 깔려고 했던 거예요. 첫 번째 깔라고 그랬던 건 유튜버들의 그 리뷰들. 뭔 짓을 했길래 저런 식으로 갖다 마케팅을 하나. 밀어붙이는 건가? 근데 요거는 이제 제가 됐다고 그랬죠. 두 번째는 빅쇼트입니다. 빅쇼트는 깔만해요. 이거는 얘기하신 분이 아마 없을 거예요. 아마 얘기해 줄 수도 있겠지만은 빅쇼트 얘기는 이 리뷰를 만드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 얘기를 할 겁니다. 정말로 너무 흡사해요. 그렇다고 이거를 실망적으로 봐야 되는 건 전 아니라고 봐요. 왜 그러냐면은 요거를 좀 좋게 얘기할게요. 제가 그 소니를 <laughs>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소니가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가 첫 번째로 뭐냐면 모방이었어요. 모방을 통해서 자기들이 창조를 해놨죠. 나중에는 뭐 삼성한테 잡히긴 했지만 그거는 뭐 걔네들의 뭐 장인정신 이런 것 때문에 문제였지만 아무튼 그런 식으로 됐단 말이죠. 그리고 지금 소니 다시 또 올라가고 있죠. 우리 역시도 그런 연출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요. 비록 우리가 흡사한 모습을 가지고 있지만 그와 같은 형태, 빅쇼트의 가장 장점이 뭡니까? 빅쇼트를 보신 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빅쇼트가 우리가 봤을 때 가장 만족했었던 게 뭐예요? 제삼자의 시선이잖아요. 제삼자의 시선. 제가 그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헐리우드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그 공식 중에 하나, 제삼자의 시선으로 사회 문제를 바라본다. 그죠? 스포트라이트하고 제가 더 포스트하고 말씀드렸어요. 우리나라 국가부도의날 역시도 이러한 연출을 해놨다는 거에 박수를 쳐야 돼요. 처음부터 창조가 나올 수 없어요. 모방을 통해서 한국화를 시킬 수 있는데 이거 한국화 너무 잘했습니다. 뭐 어쩔 수 없이 그 뭐지? 이런 플롯이 비슷한 부분은 좀 아쉬워요. 하지만 어떻겠어요. 사실이 그렇게 흘러갔는데. 그러면은 비슷한 부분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누군가는 지키려고 하는 사람이 있고, 누군가는 그걸 통해서 이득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고, 누군가는 무지해서 그거를 다 날려먹은 사람이 있고. 근데 이게 실제거든요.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있었던 실제 상황입니다. 그러니 비슷할 수밖에 없어요. 이 말은 뭔지 아세요? 다 똑같다라는 거예요. 미국이나 우리나 일본이나 하는 짓이 다 똑같다는 거예요. 국가가 망하기 전에, 그런 위기가 오기 전에 다 병신짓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공식화시킬 수 있는 거죠. 아, 국가가 망하기 전에 이 인간들은 병신짓을 했고, 그리고 병신짓을 하다가 살아남을 구멍이 생겨야 되니까 지들 생각만 하고 지들 밥그릇만 챙기려고 그랬다. 이런 공식이 생기는 거죠. 그렇죠? 그럼 이 공식은 또 어디까지 갈 수 있냐? 일제시대까지 갈 수 있어요. 나라 팔아먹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영화가 첫 번째 말했던 키워드, 그런 식으로 마케팅을 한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이 영화가 이런 식으로 만들었음에도 그 메시지가 들려요. 봤으면 좋겠어. 제발 봤으면 좋겠어. 니네가 이걸 보면 뭐가 떠오르지 않을까? 빅쇼트 떠오를걸? 그 빅쇼트와 비슷한 게 있지만 국가가 다 그렇게 흘러가. 망하려고 그럴 때 그럴 때 그런 모습들이 다 보여. 그러니까 우리가 크게 보자고. 숲을 봐. 숲을 보란 말이야. 나무를 보면 안 돼. 우리 모두 숲을 봅시다. 저는 이러한 것도 그냥 개인적으로 느껴졌어요. 그럼 뭐 갖다 끌어다 썼으면 뭐 어쩔 수 없겠어요. 물론 참고했겠죠. 비슷하니까. 그리고 뭔가 흥미를 줘야 되니까 그런 윤정학 같은 인물을 만들었겠죠. 그리고 현재 똑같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걸 또 보여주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에게 계몽을 하려고 그랬던 거죠. 그런 면에서는 제가 완벽한 타인에서 말씀드렸듯이 현지화를 굉장히 잘 시켰습니다. 이 가슴을 울리게 한다는 게 저는 현지화라고 봐요. 국뽕 말고요. 국뽕 없어요. 국뽕이 없습니다. 굉장히 한국 영화에서 나온 것 중에 비교하자면은 비밀의 숲 정도의 굉장히 냉철함이 있어요. 약간 비밀의 숲이 훨씬 더 깊이 있게 그 냉정함을 유지하지만 국가부도의 날도 그거에 못지않게 굉장히 냉정합니다. 그래서 비밀의 숲을 좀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국가부도의 날을 봐도 나쁘지 않을 거예요. 대신에 빅쇼트를 같이 보신 분들은 빅쇼트가 떠오르는 건 어쩔 수 없을 겁니다. 이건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조금 긍정적으로 말씀드림과 동시에 부정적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부터는 자, 오랫동안 보셨죠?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스포일러입니다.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밥그릇과 연결해가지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이거는 어, 영화의 재미를 반감시킬 수도 있다라고 본인이 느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그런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끊으시고 영화를 보신 뒤에 이거를 보세요. 저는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금 너무 길어졌기 때문에 편집을 따로 하고 올리기가 조금 애매할 것 같아요. 요거 말씀드리는 게 그렇게 길지 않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딱 자르시고 영화를 보시고 그 다음에 리뷰를 보세요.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저는 제가 혹시라도 이걸 얘기 드렸을 때 제작진이 얘기하고자 하는, 감독이 얘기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듣지 못하면 그럼 제 잘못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끊으시고 영화를 보시고 그 다음에 다시 리뷰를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 여기까지 말씀드렸어요. 더 이상 보시면 좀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다섯 번째로 말씀드린 거는 이 서민을 대표했던 갑수의 모습입니다. 스포일러라서 거의 대부분 말씀을 못 하셨을 거예요. 근데 다 느꼈을 겁니다. 리뷰 하신 분들은 이 영화를 보고 다 느꼈을 거예요. 이 갑수가 나중에 외국인 노동자를 데리고 왔을 때 갑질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결국에 갑수는 살아남았어요. 뭐지? 짝패라는 영화를 보면은 짝패에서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살아보니까 강한 놈이 오래 가는 게 아니라 오래 가는 놈이 강한 거더라.
결국에는 갑수는 강해졌어요. 강해지고 나서 얘가 한 건 뭐냐면요, 갑질을 배웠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밥그릇 있죠. 밥그릇을 지키려고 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그랬잖아요. 이 밥그릇을 국가라는 이 재정을 통해서 지키려고 했던 인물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내 밥그릇을 챙기려고 그랬던 거예요. 근데 이걸 부정적으로 볼 수는 없죠. 왜? 위기를 극복한 사람들이니까. 근데 그 사람들의 나중 행태는 뭐다? 기업에서 하는 갑질을 배웠다는 겁니다. 그래서 갑수가 외국인 노동자한테 소리를 치는 장면이 나와요. 아주 잠깐 나와요. 갑수는 그런 인물이 아니었어요. 근데 갑수가 그렇게 된 건 뭐다? 자신의 밥그릇을 지키면서 갑질을 배운 거예요. 서민이 그렇게 변한 겁니다. 나만 믿게 되는, 나만 믿는 건 뭐예요? 결국 내 밥그릇만 챙기는 거. 그런 식으로 변질됐다는 거예요. 누가? 타인의 밥그릇을 만들어주던 사람이 내 밥그릇을 챙기는 걸로 변한 겁니다. 엄청난 장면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사실 이건 영화 마지막에 나오는데요. 김혜수 형제 한시연이 갑수의 여동생입니다. 그러니까 이름이 한갑수예요. 결국 자기 동생한테 찾아가서 내 밥그릇을 좀 챙겨달라고 부탁한 거고요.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한시연 역시도 자기 오빠의 밥그릇을 챙겨줍니다. 살아남으려면 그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서바이벌이 됐고 거기서 살아남은 사람들은 갑질을 하기 시작했다. 이게 이 영화에서 말하고자 하는 결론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된다? 냉정하게 봐라. 이렇게 썩어 빠, 썩어 빠진 세상으로 살아가는 거는 원래 아니다. 이타적으로 살아가던 사람 역시도, 타인을 걱정하던 사람 역시도 그런 위기를 겪으니까 나만 바라보게 됐다. 그, 그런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힘을 얻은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보여줬냐라는 보여주는데 이게 변화되는 모습이 앞에 나와요. 언제냐면요. 직원이 찾아와요. 갑수를. 그래서 직원이 물어봅니다. 저희 혹시 이거 저희 회사 어떻게 되나요? 라고 물어봤을 때 갑수가 그래요. 걱정하지 말라고. 괜찮다고. 그러니까 직원이 나가서 야, 사장님이 괜찮대 그러면서 다 간단 말이에요. 아니, 괜찮은 상황이 아니거든요. 대, 나, 내일 당장 이게 망해도 뭐라 그럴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럼 뭐다? 갑수 역시도 정부 부처와 마찬가지로 거짓말을 한 거예요. 언론을 위해 거짓말, 언론에다가 거짓말을 했듯이 갑수 역시도 직원들한테 거짓말을 한 거예요. 그런 식으로 연결지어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괜찮죠. 근데 스포일러니까 보시고 온 다음에 느끼시면 됩니다. 네. 또 이것도 얘기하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는데 그게 맞아요. 그게, <laughs> 그게 맞아요. 그래서 또 다른 갑질의 시작. 이 밥그릇의, 밥그릇 싸움에 지금 현재 진행 중이다 라는 거고요. 그리고 영화에서 얘기했었던 비정규직에 대해서 제가 잠깐 얘기를 드릴게요. 이거는 경제적인 부분입니다.